안녕하세요, 와우초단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움 유산 방어구 퀘스트 라인을 보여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미 노움을 키우셨거나 키울 예정인 분들 모두 영상을 보시고 유산 방어구 획득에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 노움 유산 방어구를 얻기 위해서는 놈리건 확고한 동맹 평판이 필요합니다. 평판이 더 필요한 분들은 놈리건 퀘스트를 하거나 놈리건 휘장을 입고 불타는 성전 영웅 던전을 몇 바퀴 돌면 됩니다. 노움 유산 방어구 획득 퀘스트를 위해 스톰윈드 대사관으로 갑니다. 완료를 위해 신댐장이 마을로 이동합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바로 형상을 받는 게 아니라 연퀘로 이어집니다. 세 명의 노움과 대화를 하러 갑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다음 퀘스트 그늘진 전당과 먼지투성이 기어를 받습니다. 퀘스트를 위해 놈리건 던전 깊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 지도를 보고 던전 입구까지 쭉 들어갑니다. 승냥이를 처치하기 위해 표시된 지점까지 진행합니다. 잡몹이 많이 배치되어 있지만 크게 강한 적은 없습니다. 유일하게 주의해야 할 것은 동그란 바닥인데 밟으면 기절하며 체력이 많이 깎입니다. 승냥이를 처치하면 옆에 있는 시험용 버전 엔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순간이동기를 타고 마을로 돌아옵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북풍의 수수께끼라는 퀘스트를 받습니다. 이어지는 퀘스트는 기계 새 나가신다입니다. 앞에서 잡몹 열 마리를 잡으면 금방 끝납니다. 열 마리를 처치하면 자동으로 다음 퀘스트 평범한 트로그보단 똑똑해를 받게 됩니다. 크러그를 처치하고 퀘템을 주워가면 됩니다. 퀘스트를 완료하면 다음 퀘스트 트로그 배후의 노움을 받습니다. 옆에 있는 장치의 스위치만 클릭하면 완료됩니다. 퀘스트를 완료하고 다음 퀘스트 폭풍우 봉우리에서 온 신호를 받습니다. 폭풍우 봉우리까지는 옆에 있는 비행기를 타고 이동합니다. 유산 방어구 형상 퀘스트 라인이 정말 긴 것 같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면 퀘스트 완료를 하고 무자비라는 퀘스트를 받습니다. 뒤에 있는 기계 거미를 타고 주변에 있는 몹을 싹 쓸면 됩니다. 쿨마다 일 번, 이 번을 연타하며 잡으면 됩니다. 서른 마리를 다 잡으면 자동으로 하늘로 올라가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됩니다.
이어지는 퀘스트는 작전명 트로그의 종말입니다. 간단하게 비행기를 타고 아래에 있는 몹에게 폭탄을 투하하면 되는 임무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적을 처치하다 게이지가 다 차면 퀘스트가 완료되며 조종석에 다음 퀘스트 느낌표가 생깁니다. 이어지는 퀘스트는 마지막 퀘스트인 놈리건을 위하여입니다. 이제 돌의 전당의 입장에서 분쇄자만 쓰러뜨리면 됩니다. 가볍게 분쇄자를 처치하고 퀘스트를 완료합니다. 진짜 마지막 퀘스트 노움 특공대 준비 완료를 받아서 완료하면 놈리건의 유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노움 유산 방어구 형상을 획득했습니다. 무기는 용의 영혼에서 나오는 시간의 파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유산 방어구답게 노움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노움 유산 방어구 형상 퀘스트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즐거워하세요.